찬송 오백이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이십 장입니다. 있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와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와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누구나 오라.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전도서 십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네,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합독하겠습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계신 분의 인사할까요? 지혜로운 자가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됩시다. 아멘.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그 지혜가 그 마음가짐과 태도, 즉 삶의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전도서가 말하는 이 지혜라는 것은 단순히 세상에서 배울 수 있는 지식 차원의 얘기가 아니죠. 이런 배움이 많다고 꼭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지식과 인생을 바르게 살아가는 지혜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럼 전도서가 말하는 이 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혜로운 자에게는 어떤 모습이 있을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세 가지 보겠습니다. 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지혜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아멘. 이 전도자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는 겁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오른쪽은 바르다, 옳다라는 뜻이 있고 왼쪽은 어긋나다, 잘못됐다는 뜻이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늘 옳은 방향, 하나님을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라는 것은요, 보이지 않지만 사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기 전에 그냥 즉흥적으로 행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늘 마음에 그 일을 먼저 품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 마음이 결국 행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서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행위의 죄보다 이 마음의 문제를 중요하게 여긴 겁니다. 마음의 청결함. 그 사람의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는가? 마음의 범죄, 이런 부분들, 이 마음의 부분, 우리의 중심에 뭘 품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신 것이죠. 마음의 방향이 온전하지 않은 사람, 그 방향이 뒤틀린 사람은 겉으로 보여질 때 몇 번은 선을 행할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그 모든 일의 중심에 뒤틀리고 부패한 자신의 욕심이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인생은 큰 그림에서 볼 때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며 옳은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습니까? 왼쪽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오른쪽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온전함이 결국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담게 되고 우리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아멘. 마음이 왼쪽에 있는 우매한 사람, 지혜가 없는 사람은요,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야가 좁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책 한 권만 보고 그것이 전부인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만 알고 이것이 전부라고 믿기 때문에 어떨까요? 상당히 고집스럽습니다. 이 고집스러운 사람은요, 뭘 하든지 간에 자기 감정과 자기 생각을 드러내는데 망설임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우매한 자가 많은 공동체는요, 다툼이 많고 시끄러운 거예요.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들을 줄을 모르죠. 그러니까 시끄럽고 다툼이 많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행동을 하면서 자기 성찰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지혜롭고 내가 잘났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은 겸손한 줄로 믿습니다. 이 겸손함은 뭘로 드러납니까? 경청으로 드러납니다. 경청. 뭘 하든지 듣습니다. 자신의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먼저 듣죠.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고 또 사람들의 말을 경청합니다. 여러분, 경청할 때 지혜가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지혜가 생깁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조율하여 그 공동체를 화합하고 연합하게 할 수 있는 선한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많은 공동체, 경청할 줄 아는 사람, 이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는요, 조용합니다. 그리고 평화롭고 다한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터가 마련됩니다. 그런 그 공동체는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되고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이 세상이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덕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들이 더욱 많아지는 군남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 절 보겠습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주권자가 내게 분을 일으킨다는 것은 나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을 하거나 강요할 때의 그 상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전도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내 자리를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위기나 억울한 상황 가운데 감정적으로 또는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급하게 분노하거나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인내와 절제로 그 상황 가운데 마음을 지키죠. 마음을 지키고 상황을 다스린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갑자기 어떤 사람이 오더니 황당한 얘기를 하고 또 무리한 요구를 하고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나한테 분노를 행하면 그 상황 가운데 내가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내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억울한 상황, 분노가 차오르는 상황 가운데 그 분노에 우리가 포로가 되지 않고 분노에 휩싸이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 뭐가 있는지 분별되는 거죠. 아까 사단이 믿음의 사람을 넘어뜨릴 때 쓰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불화살입니다. 불화살. 불화살의 용도가 무엇일까요? 맞춰서 관통시켜 죽이는 게 아닙니다. 불을 붙이는 겁니다. 이 상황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악한 마귀는 이제 분노를 통해 역사하는 겁니다. 분노하게 하면 그 분노의 불이 우리의 삶을 다 태우지 않습니까? 중심을 지키지 못하게 오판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근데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있는 사람, 그 상황 가운데 자신의 중심을 지킵니다. 그런 그 상황 가운데 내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면 후회할 행동을 하지 않게 되고, 우리 이런 진중한 행동이 결국에는 그 사람도 사람인데 돌아보면 후회가 되지 않을까요? 그 상급자에게 신뢰감을 주어 올바른 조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자신 있는 공동체를 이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통해 결국 뭐가 드러납니까? 우리가 믿고 경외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군남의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신 말씀이 우리 인생의 나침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전도자의 가르침을 따라 정말 지혜로운 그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오른쪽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의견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중심이 늘 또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믿음의 사람은 겸손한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늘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게 하시고 또 주변 사람들의 음성을 또 청종하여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정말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뜻을 이룬 모든 성도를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분노의 감정에 휩싸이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에 감정적으로 분노에 휩싸여 경솔한 행동을 하지 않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휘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모든 성도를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때에 결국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이 허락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 잘 감당하는 성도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값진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기를 싫은 죄를 범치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시간도 기도할 때 우리의 상한 심령을 위로하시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성도의 심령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깊은 교통의 은혜, 하나님의 깊은 사귐의 은혜, 교제의 은혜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 꼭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또 지혜로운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보기도 제목 있습니다. 병원 중 교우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넘겨주십시오. 사역을 중보, 군 복무 중인 청년 새신자 정착 기도해 주시고 십일월 감사의 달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는 십일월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 대상자였습니다. 이숙 한이태 남이재 박세련님 권하여 주옵소서. 유성식 황현이 권하여 주옵소서. 최영철 김정열 이선명님 권하여 주옵소서. 허완 이수경 이경영 고병수 유정희님 권하여 주옵소서. 홍사균 홍선길님 권하여 주옵소서. 이창복 이미구 이영숙 김대수경부 이마이크 김재니 임재정 신월범 최창록 권태준 권태윤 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합심하여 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